자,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4장 말씀을 한번 나누어 보겠습니다. 저는 과거에는 이 4장이 좀 뜬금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 갑자기 아브라함 이야기를 할까? 3장에서 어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거기서 끝이 나고 이렇게 5장으로 오면 오히려 자연스러울 것 같은데 내용이 왜 아브라함 이야기를 중간에 삽입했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의문이 잘 풀리지가 않았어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이 로마서를 계속 보면서 이 4장이 차지하는 어떤 위치, 중요성을 나중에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왜 갑자기 바울은 이 4장에서 아브라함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 이것을 알아야 우리가 이 1장부터 4장까지가 자연스럽게 연결되어지고 4장이 지금까지 논의되었던 어떤 이야기의 한 예로서 가장 쉽게 1장부터 3장까지를 이해하게 되어지는 어떤 키가 된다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4장 본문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서 이야기를 하면 4장 1절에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을 말하고 있으니까 결국은 지금 여기서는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육신의 조상이 아브라함이죠. 유대인들은요, 아브라함이 자신들의 조상이라는 것에 대한 굉장한 긍지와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그 육신의 자손, 이스라엘인으로, 유대인으로 태어나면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이런 인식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할례를 행하면 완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인정을 받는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육신의 어떤 그 아브라함의 후손인 유대인들로부터 시작해서 16절에 보면 16절 이 후반절, 하반절에 아브라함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유대인의 조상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16절에서 모든 사람의 조상이 된다, 이렇게 논의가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아브라함이 유대인의 조상일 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조상이 되는 거야. 지금 이 바울이 4장에서 아브라함 이야기를 꺼내려고 하는 것, 꺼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우리가 4장을 볼 때에 이것을 놓치면 해석이 미궁에 빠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왜 바울이 지금 4장에서 갑자기 아브라함 이야기를 꺼내느냐? 아브라함은 이제 특정한 민족의 조상이 아니라 모든 인류의 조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말하려고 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아브라함이 모든 인류의 조상이 되었느냐? 일단 3절에 보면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창세기 15장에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후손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이 그것을 믿었고, 그래서 창세기 15장 6절에 이것을 하나님이 의로 여기셨다. 이신칭의가 처음 나오는 구절입니다. 네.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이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믿음을 통해서 의롭다함을 받게 된 거예요. 우리가 지금 1장부터 3장까지 계속 논의되었던 게, 이제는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다 죄 아래 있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느냐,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게 되어진다 이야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5절에 보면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으로 의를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자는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한다. 그 의롭게 하는 유일한 수단이 뭐냐면 믿음이다 이야기거든요. 그러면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 누구를 의미하는가 하면 이방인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어쨌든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율법을 지키고요, 할례를 행하고 이렇게 일을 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우리는 율법에 충실하고 있다. 우리는 어쨌든 말씀에 순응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또 이방인들은 율법에 대해서 전혀 반응하지 아니하고 자기들 멋대로 살아가니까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 지옥의 불쏘시개다. 이런 생각을 했단 말이야. 그런데 그 이방인들, 그 일을 아니해서 지옥 백성이라고 생각했던 그 이방인들이 믿음이라는 것을 통해서 의로워질 수 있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신칭의가 새롭게 열어놓은 길이 무엇인가 하면, 이제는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9절에 보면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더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또 11절에 보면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에서 이제 사도 바울이 진짜 말하고자 하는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아브라함이 할례시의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 의롭다함을 받은 것은요, 무할례시였거든요. 창세기 15장에 할례를 받기 전에 하나님이 씨를 주시겠다고 말했고 그것을 믿었을 때 의롭다함을 받았고 그 다음 창세기 17장에서 할례를 행했어요. 그러니까 할례를 행하기 전에 무할례자 시에 이미 아브라함은 믿음을 통해서 의롭다함을 받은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생각에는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거든요. 할례를 통해서 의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 자기들이 그렇게 자랑하는 아브라함이 할례를 행하기 전에 이미 믿음이라는 키워드를 통해서, 믿음을 통해서 의롭다함을 받았어요. 그 믿음을 통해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먼저였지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 되는 게 먼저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인식하는 것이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할례를 행했다, 뭐 율법을 가졌다, 율법의 몇 가지 조항들을 지킨다, 이런 것이 하나님의 백성된 표지였는데 이제 그런 것들 다 떼어버리고 아브라함, 그들이 그렇게 자랑하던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런 기준들이 생겼다 생각했는데 아브라함도 보니까 할례 받기 전에 이미 무할례자 시에 의롭다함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지금 이 바울의 이 논의, 이 아브라함에 대한 논의는 결국 16절에 이것을 보니까 결국 아브라함은 할례자의 조상이기도 하고 무할례자의 조상이기도 하고 그래서 모든 인류의 조상이 된다. 무엇을 통해서요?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이 키워드를 통해서, 이 이신칭의를 통해서 이제 아브라함은 할례자들의 조상이 되기도 하고 무할례자들의 조상, 그러니까 온 인류가 믿음을 가졌을 때 그 믿는 자의 모든 사람들의 그 조상이 바로 아브라함이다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바울이 1장부터 3장까지 모든 인류가 죄 아래 있었고 그 죄 아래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유일한 수단은 믿음이었고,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는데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은 최초의 조상이 바로 아브라함이고, 그래서 이제는 할례나 무할례가 필요가 없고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 이런 개념이 필요가 없고 오직 믿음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4장이 기록된 것입니다. 뜬금없이 아브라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1장부터 3장까지의 이야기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 하나의 예로서 아브라함을 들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이해가 되셨으면, 그럼 우리가 이제 여기서 그러면 아브라함이 가졌던 믿음의 어떤 그 정체성이 뭐냐, 믿음이라는 것이 뭐냐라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한국교회 성도들은요, 믿음에 대한 상당한 오해가 있고, 그래서 이신칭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는다라고 말을 했을 때에 그 믿음이라는 것이요, 어떤 면에서는 그냥 동의 정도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나 동의합니다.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셨습니다. 나 동의합니다. 뭐 하나님이 하늘에서 만나를 먹이셨습니다. 나 그거 동의할 수 있습니다. 그냥 이런 동의 수준에 불과한 것이지 실질적으로 그 믿음이 삶 속에 적용이 안 되거나 삶에 아무런 영향력도 끼치지 못하는 그런 믿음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는다고 했을 때 그 믿음이라는 것이 진짜 동의 수준은 받게 되지 않느냐? 우린 그걸 질문을 던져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믿음으로만 의롭다함을 받잖아요. 그런데 그 믿음이 그냥 우리가 생각하듯이 그냥 그 동의 수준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냐, 아니면 다른 믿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냐. 다른 믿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라면 그냥 동의 수준으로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의롭다함을 받지 못하는 결론에 이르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했을 때 한국교회 성도들 가운데 상당수가 그냥 동의 수준에서 믿고 있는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고 결국은 의롭다함을 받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건 그럼 잘못된 믿음이라는 거죠. 그런 믿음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제시하고 있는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었던 믿음, 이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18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
여기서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었던 믿음은요, 동의 수준이 아닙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란 믿음이에요. 이는 네 후손이 이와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고. 아브라함의 믿음은요, 어떤 동의 수준의 믿음이 아니라 굉장히 실제적인 믿음이었습니다. 실질적인 믿음이었습니다. 자기 몸이 죽은 걸 알았고요. 사라의 생리가 끊겨진 걸 알았습니다. 그런데도 자녀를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걸 믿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믿음은 현실에서 이루어지는 믿음이고 엄청난 믿음인 것입니다. 현실을 극복하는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20절에 보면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현실에서는요, 절대 자녀를 낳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100세였고 사라는 90세, 거기다 사라는 생리가 끊겼습니다. 자녀를 낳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확신 가운데가 됐다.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지금 한국교회 성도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냥 동의 수준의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현실에서 불가능하게 느껴지는 일, 가능하지 않은 일, 이런 것들을 하나님을 믿음으로 확신하면서 끝까지 나아가는 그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니까 이 믿음은 굉장히 실질적인 믿음이고 굉장히 현실적인 믿음이고 그런 믿음을 말하는 거예요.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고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조상이라고 일컬어지게 된 것이지, 하나님 그냥 천지 창조하셨어요. 동의합니다. 뭐 홍해 가르셨습니다. 동의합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삶 속에서 믿지 못하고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을 삶 속에서 믿지 못하는 그런 믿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4장을 통해서 좀 확실하게 알아야 될 것은 좀 정리를 해보자면, 아브라함 이야기가 지금 증거되고 있는 이유는 이제는 유대인들의 조상일 뿐만이 아니라 이방인들의 조상이기도 하다. 아브라함이 무엇을 통해서요? 믿음을 통해서. 믿음을 통해서 이제 온 인류의 조상이 아브라함이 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브라함의 믿음이라는 것은 그냥 어떤 동의 수준이 아니라 삶 속에서 불가능한 것을 하나님을 믿음으로 확신하는 것, 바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 현실에 적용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 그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이 우리의 조상이다, 우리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는다라고 말을 할 때 그 믿음이라는 것은요, 그냥 동의 수준이 아니라 현실에서 현실을 뛰어넘는 믿음, 현실을 극복하는 믿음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도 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